오늘은 서울 금천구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 앞에 위치한 떡볶이가 맛있다는 분식집을 다녀왔습니다. 이곳은 고등학교와 가까운 곳에 있어 그런지 언덕길 위에 위치해 있었으며 자세한 위치는 아래 주소입니다. 실내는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었으며 아무래도 주 고객이 학생들이라 그런지 인테리어부터 화사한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는 냄비 라볶이와 김말이를 부탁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떡볶이는 냄비 그대로 테이블 위에 올려져 나왔으며 기본적으로 치즈와 계란이 들어가 굉장히 가성비가 좋아 보였습니다. 떡볶이의 맛은 치즈가 들어갔지만 간간하고 감칠맛 나는 떡볶이 소스의 맛이 느끼함을 잡아주었으며 같이 들어있던 라면사리와 함께 꾸덕한 식감이 입안을 즐겁게 했습니다. 특히 이곳은 다른 떡볶이집과 비교해 보았을 때 치즈와 라면사리 그리고 계란까지 따로 주문할 필요 없이 사천오백 원이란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어 좋았으며 양 또한 굉장히 많아서 배부른 한 끼로 충분했습니다. 이곳 엄지분식은 친절한 사장님과 가성비 내리는 깔끔하고 맛있는 음식들이 있는 가게였습니다. 이곳과 가까우시다면 한 번쯤 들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